아침에 나로 하여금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. 내가 주를 의뢰함이다. 내가 다닐 길을 알게 하소서. 내가 내 영혼을 주께 드림이니다. 만약에 이 말씀을 우리 삶에 실질적으로 적용하고 실천한다면 우리의 믿음은 먼저는 자기 자신이 알아요. 1년 정도 지나면 아, 내 믿음이 참 자랐구나. 2년 정도 지나면 다른 사람들이 나를 내 믿음이 자란 것을 알아봅니다. 3년 정도 그렇게 하면 놀라운 일이 일어나요. 믿지 않는 사람들이 내가 믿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아봐요. 이 실질적인 경험입니다. 주님은 먼동이 트기 전에 한적한 곳으로 가셔서 기도하셨습니다. 한두 시간 더 주무실 수도 있었는데 또 제자들과 병자들을 고치고 말씀을 전파하실 수 있는 시간이 부족하셨지만 주님은 따로 시간을 내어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갔습니다. 우리가 이러한 분들보다 바쁘다, 시간이 없다 변명할 수가 없는 것이죠.